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제 차에는 이 맥스 히터라는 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맥스 히터를 통해 가지고 바닥 난방, 그리고 이 따뜻한 공기 히터죠. 이 두 가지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. 사실 처음에 이 차를 샀을 때 이 바닥 난방하고 이 온풍이 동시에 됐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닥 난방을 틀거나 아니면은 이 히터를 틀 때 반드시 같이 돌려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간절기 때는 이제 너무 건조해 가지고 덥거나 그래서 혼쭐이 났었는데, 결국 이제 제가 업체에 부탁을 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놨습니다. 이쪽이 히터 부분이고요. 이쪽이 바닥 난방인데요. 그래서 컨트롤러를 두 개를 달아서 이렇게 분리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이것도 사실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쓰시고 있으신 분도 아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작업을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표준화된 어떤 이 모양들이 아니면 기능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, 초기에는요. 그래서 어떤 분을 보니까는 이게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아니 너무 건조해서 이 간절기 때는 바닥 난방만 틀면 되는데 온풍까지 트니까는 너무 건조해 가지고 잠을 못 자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봤더만은 이 어떤 분들은 이게 분리돼 있다라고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업체에 물어보니까는 분리를 해준다 라고 해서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 캠핑카를 사시고 난 다음에 그 회사에 제작한 회사죠. 그 회사의 커뮤니티에 좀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은 게 뭐냐고 하면은 이런 경우죠. 이 캠핑카라는 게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까는 이 어떤 표준화된 어떤 제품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삐뚤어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기능이 빠진 기능도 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까지 달지는 않았지만은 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 화장실에 서랍장에 문이 없죠. 다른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제가 귀찮아서 요구를 안 했고요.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발견을 해서 다른 분도 있는 걸 보고 아 나도 이거 설치해 달라 해서 <laughs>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아무튼 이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활동을 하면서 이런 것들은 체크를 하고 요구를 하시면은 흔쾌히 또 이 제작업체에서 또 달아줍니다. 왜냐하면 이 사람이 하다 보니까는 이게 뭐 1번 생산할 때 다르고 5번 생산할 때 다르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초창기다 보니까는 하다가 아, 이거는 요렇게 하면 좋겠는데 하면서 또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거든요. 물론 뭐 유저한테는 업그레이드인지 이제 다운그레이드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활동하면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고 업체에 요구하시면은 다들 흔쾌히 좀 달아줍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해보고 싶은 거는 지금 이 차를 구매한 지가 벌써 2년이 됐거든요. 2년이 되고 난 후에도 처음에 살 때도 문제였지만은 지금까지도 잡고 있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이 부분입니다. 이 히터 부분인데요. 지금 맥스 히터가 설치가 돼 있고 그게는 바닥 난방하고 이제 이 온풍이 같이 나옵니다. 근데 초창기에 제가 이 바닥 난방하고 온풍이 같이 컨트롤가 돼 있을 때 틀었는데 자다 일어나 보니까는 눈이 너무 따가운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아, 건조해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냥 이 분리를 한 다음에 바닥 난방만 틀고 잤죠. 그런 다음에 뭐 이 각종 가습기를 설치하고 나서 했는데도 마찬가지로 눈이 따갑더라고요. 저만 따가운 줄 알았더만은 다른 식구들도 다 따가웠고요. 그리고 그해 겨울에 또 우리 모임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그 당시에 온도가 거의 뭐 영하, 바깥 온도가 영하 14도, 15도였거든요. 가평에 놀러 가서 서로의 차를 좀 비교를 하면서 <laughs> 이렇게 제 차에 한번 들어보시라 라고 했었는데 딱 들어오자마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전 멤버가 전부 다 눈이 따갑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새집 증후군인가 라고 해서 또 그렇게 뭐 한 해를 보냈습니다. 뭐 겨울에만 잠시 틀었으니까요. 보통 저는 난방을 바닥 난방밖에 안 하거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제 계절이 와서 또 틀었는데 이상하게 눈이 너무 따가운 거죠. 근데 지금까지도 따가워요. 그래서 원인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못 잡고 있거든요. 그래서 벌써 뭐 2년 정도가 지났고, 그리고 이 온풍기, 보통 핀코일이라고 하는데 핀코일을 통해 가지고 데펴진 부동액이 들어가서 데펴지고 그 핀코일을 따라서 공기가 들어가면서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따뜻하게 되는 원리거든요. 근데 아무튼 이제 이 온풍기만 틀면은 눈이 너무 따가워 가지고 못 틀고 있는데, 얼마 전에 또 제가 캠핑을 가가지고 또 한번 틀어봤거든요. 마찬가지더라고요.
그래서 몇 번을 요구를 해서 사실은 그전에도 핀코일도 한 두세 번 갈아봤고요. 그래도 아무튼 해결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업체도 못 잤는데 제가 한번 이게 뭐가 나올까 싶어 가지고 한번 지금 뜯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의심되는 거는 지금 핀코일을 통해 가지고, 핀코일이라는 건데요. 이 핀코일을 통해서 뭐가 나오는지, 아니면 이 주름관, 요 밑에 있는 주름관 있죠? 이게 토출구로 연결되어 있는 건데, 저 안에 있는 어떤 먼지들이 나오는 건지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틀어봤습니다. 근데 예전에도 뭐 실험을 했을 때 이 맥스히터, 무시동 히터를 틀지 않고 그냥 차가운 바람, 그러니까 그냥 송풍만 하는 거죠. 송풍만 했을 때는 전혀 눈이 따가운 게 없었거든요. 근데 희한하게 이제 온도가 올라가고 이 데워진 공기가 나올 때가 눈이 따갑더라고요. 그래서 답답한 놈이 우물을 판다고 오늘 생각이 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송풍구 앞에는 이 물티슈, 깨끗한 물티슈를 하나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혹시 뭐가 걸리는지 한번 보려고요. 이거보다는 마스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마스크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따뜻한 바람은 나오고 있네요. 지금 하고 있는 도중에도 이 온풍기를 틀고 나서 약간 머리가 좀 아픕니다. 도대체 이게 뭐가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무튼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은 좀 머리가 아픕니다. 뭐랄까요. 냄새는 안 나는데, 머리가 약간 띵해지는 거 있잖아요. 지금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산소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여기 위쪽에 가양실 위에 문도 열어놓고요. 생각보다 이 캠핑카가 이 숨구멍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겨울이 되면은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는 곳이 많거든요.
무슨 송풍을 할 때 제가 특이 체질이냐, 그것도 아닙니다. 승용차 몰고 다니면서 이거 송풍을 하잖아요. 뜨거운 바람을 넣잖아요. 히터를 넣잖아요. 그럴 때 아무 이상 없거든요. 맞습니다. 오늘 한번 확실하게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나중에 결과는 알려드리겠습니다.